약 육 년 전 신원동 이 층 사복음교회 시절 신전도사님이 갑작스럽게도 몸을 일으키거나 일어나 걷기 어려운 알지 못하는 질병에 걸리게 됩니다. 심근경색 증상이라고 생각하지만 진단을 받은 것이 아니기에 누워있으면서 홍삼정을 먹게 하며 회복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증세가 더 악화되어 얼굴과 전신에 핏기가 전혀 없는 것으로 보아서 혈액순환이 전혀 되지 상태로 급격히 이행되는 것에 당시 사복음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안타깝게 여기며 죽음의 그림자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병원에 가는 동안 죽을 것과 같은 위독함에 몸조차 일으키기 겁이 나며 말도 많이 하면 쉽게 몸이 지쳐하여 말조차 조심해야 하는 상태였으며 저도 꼬박 일주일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질병 가운데 있는 신전도사님을 바라보기만 해야 했습니다. 어느덧 금요일이 되었습니다. 토요일이나 주일날 죽을 것 같은 위기감에 저는 이왕 죽는 것 데리고 나가다가 병원에 가든지 아니면 마지막으로 세상 구경이라도 시켜주어야겠다고 마음먹고 몇 사람이 부축하여 차에 간신히 태웠는데 차는 양수리로 향하였습니다. 두물머리에 도착하였지만 차에서 한 발자국도 내디딜 수 없어 아주 멀리서 강물을 바라보아야 했습니다. 토요일날, 주일날 이틀 동안 그래도 생명은 붙어 있어서 다행이지만 언제 죽을지 모르는 위기 속에서 예배를 진행하게 됩니다. 주일 오후 저는 하나님께 마음의 입을 열었습니다. 하나님, 내일 죽으나 사나 신전도사님을 병원에 데려가야겠습니다. No, 가면 죽는다. 당시 제 입장에서는 도저히 살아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기에 병원에서 죽는 것이 더 낫다고 판단하였는데 하나님께서는 병원에 가면 오히려 죽는다는 답을 제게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제게 소망을 주었습니다. 내일만 지나면 회복이 시작될 것이다. 사실 이 말은 누구에게도 할 수 없었는데 당장 죽을 것 같은 상황에서 이 계시가 불발되면 내 영적인 모든 신용이 하루 아침에 무너질 것이 뻔하였기 때문입니다. 신기하게도 월요일 제가 남들에게는 병원에 데려갈 수 있다고 공포한 날 아침 당장 죽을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일단 하루를 더 기다려 화요일이 되었을 때 휴, 저도 주변에 우리 모두도 살아날 수 있다는 소망을 갖게 되었는데 누가 보아도 증세가 더 악화되고 있는 것으로는 보이지 않았으며 수요일부터는 급격하게 회복된 것으로 기억됩니다. 이제 아주 중요한 질문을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만약 제가 신전도사님을 병원에 데려갔다면 정말 죽었을까요? 여러분 모두가 병원에 가도 죽지 않았을 것이라고 답을 하실지라도 저의 답은 백 퍼센트 죽는다입니다. 당신이 그것을 어떻게 압니까? 그렇습니다. 저의 경험에 의한 결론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죽는다고 말씀하셨는데 산 경우를 본 적이 없으며 하나님께서 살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죽는 경우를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기에 제가 이렇게 믿는다고 저를 욕하시면 안 됩니다. 저도 제게 수없이 많이 경험된 그 경험에 기초하여 사고하기 때문입니다. 사복음교회 성도님들이 저를 전적으로 신뢰하며 무려 십 년 이상을 함께 거하면서도 전혀 제가 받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지 아니하고 제게 임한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는 이유, 맞습니다. 경험에 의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경험하지 않는 자가 제게 임한 성령의 음성을 판단하는 것은 데이터 없는 허구에 불과합니다. 저와 사복음교회 성도님들이 공유하고 있는 데이터는 아주 방대하게 쌓이고 쌓여 오히려 정말 믿기 어려운 성령의 음성조차 믿게 되는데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 확률이라는 경험에 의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오일 오후 아홉 시 오십 분 박경호 목사가 하나님의 집에서